자, 이 전설의 짤들이 제가 사실 제가 이 짤 너무 좋아하거든요. 왼쪽에는 지구로 돌진한 소행성을 폭파하라고 한 손학규. 이거 탄광 체험이거든요.
예.
자, 아래는 이제 유권자 입에 당구공을 넣는 손학규. 저 원희룡 입에 큰 딸기 넣는 겁니다. 자, 오른쪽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사진. 정말 모든 정치인의 밈 중에 가장 좋아하는, 지금도 봐도 헷갈리는 왕사마귀를 잡아먹는 손학규.
아.
<laughs>
아.
지금 봐도 옥수수로처럼 안 보이고 왕사마귀처럼 보여요.
전혀 옥수수로 보이지 않아.
애초에, 애초에 옥수수 줄기를 왜 쑤시냐고요.
<laughs>
애초에 물론 뭐 씹으면 달죠.
예, 예.
그것까지 보여줄 필요는 없었는데
<laughs> 아, 강냉이를 강냉이에게 보내고 있는 중이에요, 이거 지금. <laughs>
사실 저게 처음에 나왔을 때만 하더라도 되게 잘 된 기획이었거든요.
네. 아, 저게 민심대장정 백 일 프로젝트인가 그래요.
음.
어, 어, 손학규의 어, 백일 프로젝트야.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음, 음.
저게 이제 그 이명박 박근혜가 붙었던 그 경선을 위해서 만들었던
어.
그렇죠.
음.
프로젝트인데 되게 잘 됐어요.
음.
저건 진짜 잘한 겁니다.
어, 처음에 이제 출발할 때만 하더라도 에이 뭐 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저 모양을 보시면 진짜잖아요.
어, 진짜 열심히 했어.
음.
탄광 체험을 하면 진짜 열심히 뚫고
어. 어.
네.
옥수수를 따라 그러면 하루 종일 옥수수만 따요.
음.
그러니까 말하자면 원래 정치인들이 가면 이제 김성원, 국민의힘 김성원 의원처럼 아이 뭐,
음.
어, 홍수, 비.
어, 비나 한번 왔으면 좋겠다.
음.
음.
쇼하러 가는 거잖아.
그렇지.
음.
근데 손학규는 가면 현장 사람이 돼.
어.
아.
그러니까 누구라도 그렇게 느끼게 그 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풍화가 <laughs> 일어나고 그리고 저 손학규 전 대표는 저 손학규의 대모험 개정주를 고소해야 됩니다.
밈이 됐죠. 그렇지. 음. 아.
<laughs> 너무 너무 잘 만들었어.
아, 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요.
왕사마귀는 정말 지금 봐도
<laughs> 왕사마귀는 <laughs> 지금 봐도 왕사마귀처럼 보이잖아요.
솔직히 이거는 진짜 베어그릴스처럼 보여요.
<laughs> 아, 그러니까 그 시대를 좀 많이 앞서갔어.
<laughs> 좋은 단백질원이죠 이러면서. 예, 예.
어떻게 보면 유튜브 시대에 나왔으면
어,
아.
대통령 했을 수도 있어. 저 밈 진짜 너무 최고거든.
에, 아, 저 진짜 잘 만들. 근데 저게 문제였습니다.
응. 예.
음.
자, 한 번 정치인 밈이 되기 시작하니까
네.
예.
손학규 하면 이제는 뭐든지 밈이
응.
웃겨.
됩니다.
네.
예.
나중에 이제 이른바 칩거 정치.
음.
예.
원래 옛날 정치인들 그거 많이 했거든요.
맞아요. 어디로 간다.
예, 정치적 고비를 맞이하거나 정치적으로 크게 실패했을 때
네.
음.
어디 잠깐 칩거를 하면서 자기의 상품 가치를 높이는 플레이.
음.
유배.
예, 뭐 많이 했었어요.
예.
그래서 손학규 전 대표도 어, 전라남도 강진까지 내려가가지고
아.
음.
그 유명한 만덕산,
만덕산.
네.
만덕산으로 들어간 게 밈이 돼버렸습니다.
자, 만덕산이 내려가랍니다.
음.
<laughs> 손학규 정계 복귀 위해서 하산. 예, 강진의 만덕산에 토담집을 짓고 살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저 때는 저렇게 하다가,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손학규가 움직이면 더 큰 일이 터진다.
어.
타이밍의 저주, 만덕산의 저주 온라인에서 회자라고 되어
회자.
아, 그 출발이
있습니다.
음.
만덕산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예.
그래서 이제 학규정전이라는 말도 있었고요. 네.